많은 이벤트로다가 이렇게 환수 소환을 얻을 수가 있죠. 자, 이걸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용을 해서 흰토끼가 나왔죠? 이게 보시면 등급이 제일 낮죠. 노멀이죠. 이 노멀 등급이랑 고급 등급이 있는데 이게 고급 등급이라고 해서 다 같은 투력이 아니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소환을 하면 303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되어 있는 이걸 소환을 하면 334가 올라갑니다. 이걸 확인을 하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팁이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탈 거는 투력이 올라가지 않아요. 탈 것보다는 변신이나 수호 이 두 가지를 뽑는 게 좋겠죠? 아까 제가 환수 합성을 눌렀잖아요. 근데 이 합성을 그냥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 나는 분명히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 왜 쟤네들 합성을 할 수 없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 환수는 무조건 하나씩 얻고 나머지가 하나가 또 뽑히면 그걸 바로 재료로 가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 호랑이를 뽑았어요. 뽑았는데 난 이거를 최초로 뽑았으면 이 호랑이를 합성에 넣고 싶어. 근데 안 들어가는 거야. 그게 왜 그러냐. 자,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1이라는 숫자가 있고 숫자가 없어요. 이 곰은, 그죠? 합성에 가시면 호랑이는 있는데 곰이 없죠. 최초로 하나씩 다 얻어야지 그 다음부터 합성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아, 나는 이 환수 소환력이 너무 없어요. 아, 소환력을 어떻게 올리지? 그냥 얘 클릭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사용을 하시면서 아, 난 이게 없어. 없어 하시는 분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루에 10개씩 게임 돈으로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사냐? 바로 여기를 클릭하셔서 바람, 만물상, 환수 이렇게 두 가지에서 바돈으로 여러 가지 템을 살 수가 있는데요. 환수 물품을 가셔서 여기서 최대 10개, 무조건 10개 사셔야 됩니다. 구매하시면 5,000원밖에 안 해요. 무조건 사시고요. 그리고 바람 만물상 들어가가지고 이거 뭐 사야 되나? 아, 이거 장신구 강화가 별로 없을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것도 다 사줍니다. 다 사주고요. 그리고 각인비서 필요하신 분들은 사시고, 재료 필요하신 분들 재료 사시고, 입장권에서 저는 이거 돼지꼬리 땡땡 무조건 레이드 입장권을 사세요. 추천드립니다. 일반 가셔서 순간이동비서, 부활비서, 밀봉송 필요하신 분들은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감을 채우면 전투력이 올라가죠. 체력과 마력과 전투력 이 세 가지를 올라가는데, 도감을 보시면 체력 증강, 마력 증강 지금 보이시죠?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근데 여기 말고도 업적에 보시면 이렇게 또 소소하게 올라가는 게 있어요. 도전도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씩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외형 뽑기 하셨죠? 외형 뽑기를 하면 이렇게 다양한 색깔로 줍니다. 이거 보면 이거는 투력이 올라가지 않아요. 제가 이거 높은 걸 끼고 있어서 지금 이렇게 지금 떨어진 건데 외형은 고급부터 올라갑니다. 100 보이시죠? 이것도 중요하겠죠? 나는 사냥을 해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냥을 할 수 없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것 또한 모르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도 들어가셔서 여기 보이시죠? 이 빨간 버튼 클릭. 그러면 여긴 사람이 많아요. 여기 오, 빨갛다. 어마어마하죠? 여기 이렇게 지금 있는데 파란 곳으로 이동하기 하면 채널 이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널 이동 잘 사용해 주셔야겠죠? 아, 내가 강화를 했는데 이런 젠장 망했어 하시는 분들 있죠. 왜 망했냐? 빨간색으로 돼버려서 이게 지금 왜 그러냐? 강화가 없어. 내구도 파손이 됐어요. 그죠? 근데 이거를 푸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지금 보여드릴. 그렇죠. 이렇게 빨갛게 되죠? 아, 이거는 일정 확률로 내구도가 까이지가 않아요. 이거 강화 지금 이렇게 됐죠? 하지만 복구하는 방법은 한 가지 있어요. 바로 복구해서 눌러가지고 얘를 클릭을 하시면 재료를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100%가 아니에요. 바로 8.5% 보이시죠? 또 이것도 재료를 등록하면 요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좋지 않은 템은 그냥 복구하지 말고 그냥 직접 다시 만들어서 강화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지금 파티를 들어가야 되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하시면은 이걸 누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따라가기인데 그 있는 채널과 그 앞까지 따라가줘요. 어떤 사냥이냐에 따라서 틀리긴 한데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신청을 할게요. 자, 가면 이 따라가기 상황이 뭐냐면 하다 보면 특히 도사분들이, 제가 도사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다 보면 지 혼자 다른 놈을 패고 있어요. 그게 자살을 안 해놔서 혼자 다른 걸 패고 있는 거예요. 이걸 따라가기라면 룹장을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해주는 걸 중요하고요. 오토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오토가 뭐가 있냐, 이걸 누르시면요 그냥 마법을 같이 나가는 거죠. 이렇게 흰색은. 근데 이걸 두 번 눌러. 그럼 얘는 평타만 치는 거예요. 스킬을 설정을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눌러서 기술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일반 사용이 있고 우선 사용이 있고 최우선 사용이 있습니다. 이거 최우선은 더 많이 사용하는 거냐 아니면 일찍 사용하냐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 최우선은 말 그대로 제일 먼저 나가는 마법인 거기 때문에 제일 먼저 나갔다는 거는 그만큼 또 많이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홍 같은 경우에는 최우선으로 해줬습니다. 보시면 이것도 색깔 틀려요. 이거 보이세요? 일반, 사용 안함, 우선, 최우선. 이거 아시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킬뿐만 아니라 포션과 힐 스킬 조절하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메뉴에 들어가서 설정, 전투 들어가시면 체력 시약 사용 조건, 마력 시약, 회복 기술 설정 등이 이렇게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걸 이렇게 적게 할수록 사용을 덜 하겠죠. 이렇게 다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소소한 팁이 되실 것 같아요. 우선 초반에 좀 사용이 가능한 그런 꿀팁을 하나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정보에 보면은 여러분들 황옥놀이개 많이 끼고 계시죠? 근데 하지만 저는 이 파란색 템을 끼고 있어요. 무려 성능이 그래도 60입니다. 이거 쓸만하잖아요, 초반에. 이거 어디서 얻는지 알려드릴게요. 1번 지도 클릭하기, 2번 세계 전도 눌러서 부여성 가기. 우리 이 장수한테 상점 이용하셔서 빈 물병을 사십니다. 이거 사실 때 좀 넉넉하게 그냥 20개만 하시겠다는 분은 20개 하시던지, 저는 우선 확인을 누르면 여기 점점점 되어 있는 곳에서 물병 보이시죠? 이렇게 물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냐? 세계 전도 눌러가지고 국내성 가신 다음에 저 위에 곰굴 있어요. 오굴로 즉시 이동을 하시던지 또 이동을 하시다 보면 여기 천 보이시죠? 소생천. 빈 물병에 물을 채우기. 물 채웠어요. 그럼 템창에서 획득했다. 자, 이거 비행사청부 눌러서 서쪽. 자, 그래서 위로 쭉 올라가세요. 바로 여기 벼락 맞은 나무를 눌러서 이 시부렁이 바로 가지랑 바꿔줘요. 그렇죠? 떡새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뇌진도 만들기가 있어요. 얘를 클릭하셔서 이게 무조건 주는 게 아니고요. 확률로 이제 실패를, 얘가 성공을 하면 뇌진도를 주는 거고 실패를 하면 천둥 부적을 주는 거예요. 오! 마침! 딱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이 뭔 개소리야!
아쉽게 실패했군. 하지만 쓸만한 부적을 만들어서 요긴하게 쓰게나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클릭을 하면 새로운 또 뜨끈뜨끈한 게 이렇게 생깁니다. 혹시 여러분들 투구를 쓰고 있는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머리가 너무너무 보여주고 싶어요. 그렇다면 메뉴 들어가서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게임에서 투구 보이기 켜기 끄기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감정 표현 손으로 하고 계시나요? 그럼 저처럼 한번 따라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하트 누르셔서 매크로 가신 다음에 톱니바퀴 누르셔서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체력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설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으쓱, 춤 등등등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한 가지만 해놓은 이유가 원래는 여러 가지를 해놓으면 다 된 걸로 인식이 됐었는데 패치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여러 개를 하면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씩만 지금 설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것도 꿀팁 중에 하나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그게 맞을 것 같아. 부여성 가서 누르면은 이거 보이세요? N자? 이게 새로운 new라고 적혀있는 거잖아요. 이거 다 퀘스트가 있는 거예요. 일일 퀘스트 보이시죠? 이거 가셔서 무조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 근처에 있는 유저들의 템과 투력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근데 이거를 보려면 클릭해서 볼 수 없죠? 하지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 분 보이시죠? 이분의 템과 투력이 뭔지 궁금하다 싶으시죠? 그러면 여기 있는 돋보기를 클릭하셔서 이분의 투력은 12,000. 그리고 돋보기를 딱 꾹 하고 클릭해주면은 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확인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화면이 이렇게 시작하지 않으시나요? 설정 들어가셔서 게임 가셔서 최대한 확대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시야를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사 혹시 키우시나요? PC 바람의 나라에서 공력주입은 제가 가지고 있는 마나를 소모해서 우리 아군팀의 마나를 회복해주는 기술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PC 바람이 아닌 모바일 바람에서는 마나가 아닌 체력으로 회복을 해줍니다. 이거를 대부분이 잘 모르시고 저도 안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꿀팁으로 좀 넣고 싶은데요. 자신의 현재 체력 20%를 소모하여 우리 루번한테 최대 마력 25%를 회복시켜주는 그런 스킬이라고 적혀있죠. 마나 회복을 위해서 마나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체력을 사용해서 마나를 회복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도사분들 이거 사용해주면 참 좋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화살표 누르시면은 되게 다양하게 물약이 있잖아요. 근데 나는 지금 이 물약을 사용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 그냥 수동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얘는 물약을 사용하지 않고 사냥을 합니다. 강제로 물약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기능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돈을 얻고자 하면 대부분이 호박 아니면 돼지굴 가시죠? 근데 거기가 아니라 자오굴도 요즘 떠오르는 그런 샛별입니다. 노가다의 성지. 제가 왜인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오의 가죽이 하나가 아니라 3개가 떨어집니다. 가격 한번 볼게요. 판매 가격이 272원, 700원 가까이 되는 가격인데요. 이것도 요즘 떠오르는 성지입니다. 제가 아시는 분은 7시간 돌려서 150만 전을 얻었다고 하니까 1시간에 20만 전을 얻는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딱 101레벨이라든지 102레벨 좀 됐을 때 이제 쥐굴을 되게 많이 가시죠. 근데 폭지굴은 굉장히 사람이 많아서 폭 오굴은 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폭 오굴이 아닌 다른 지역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제가 실제로 사냥을 했던 곳이고 많이 잘 모르세요. 그래서 저의 그 숨은 꿀팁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가 굉장히 많이 사냥하는 곳이 여기예요. 여기 사이에서 우리가 사냥을 하죠. 근데 여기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가기가 극히 힘듭니다. 하지만 여기 혹시 보이시면 한번 자세히 봐주시겠어요? 입구가 한 명밖에 되지 않아요. 비슷한 느낌인데 저는 여기서 사냥을 했어요. 세 방향으로 몹이 젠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몹을 잡을 수 있어요.